아나, 돌아왔구나.
그래, 뭐 세계가 멸망한 뒤에 로봇이 된 언니랑 다시 만나는 일이 흔하진 않으니까. 게다가 날 보호하기 위해 그렇게까지 애를 썼다면 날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겠지.
정말이야. 난 그저 널 다시 잃을까봐 무서웠어. 진실을 내게서 숨기는 게 옳은 선택이라 믿고 있었지.
그냥 내 언니로 있어주기만 하면 돼, 엘씨. 그 어떤 혹독한 진실이라도 함께 직시하는 거야.
지금이야말로 그럴 때지. 가져왔어?
비공개 지능 활성화. 우리가 다 죽은 지도 수백 년이 지났는데 내 손녀 엘리자베스와 아나스타시아가 내 앞에 살아있구나.
할아버지?
그래, 아나스타시아, 나다.
이럴 수가.
여기까지 왔다는 건 내 연구 자료를 찾고 있다는 얘기겠지. 강력한 어둠 에너지. 이걸 찾는 거냐, 엘리자베스? 나는 절대 쓸 수 없었지만 왠지 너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구나.
사용할 수 있고 사용할 거예요. 혼자서는 아니지만. 우리 모두 선한 일에 사용할 수 있어요. 인류를 구하는 일이요.
아니, 아니, 뭐라고? 그렇게 쓰는 게 아니다. 연구에 써야지. 브레이 가문의 유산을 위해서만 써야 한단 말이야.
역시 예상대로군요.
가증스럽게 위선 떨지 마라, 엘리자베스. 네가 엑소 프로젝트에 자원했던 걸 잊은 건 아니겠지. 넌 브레이 가문의 명예가 걸린 걸 알고 열심히 싸웠다. 네 자매들과는 달랐어. 네 어미나 아비와도 달랐다. 은혜도 모르고 나약하기만 한 것들.
할아버지는 언제나 쓰레기였고요.
그런데도 넌 자발적으로 날 돕고 영원한 생명을 받았지 않느냐. 내가 준 생명 말이다.
덕분에 할아버지 같은 악으로부터 세계를 구할 수 있게 되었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.
그 순진함이 너를 파멸로 이끄는 거다, 손녀야. 내 선물은 잘 쓰렴. 잊지 마라. 너 역시 나와 같은 브레이 가문의 일원이다.
클로비스는 원래부터 골칫덩어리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인간적이긴 했는데 결국에는 그마저도 어둠에 넘겨줬어.
엿이나 먹으라지. 이젠 우릴 조종할 수 없을 거야. 할아버지가 원치 않는 방식으로 이 힘을 이용하자고. 인류를 위해.
아나 말이 맞아. 우린 원하던 걸 찾았지. 지구라트로 가져가야겠어. 나중에 날 찾아와.